어느 날 저에게 하나의 카톡이 오게 됩니다. 내용만 보게 되면 이게 어디 대학교 게임 제작 동아리에서 발생한 일도 아니고 한 기업에서 발생한 일이라고는 믿기 힘든 내용이었죠. 사실 이 글이 진짜인지 루머인지는 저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날카로운 업로드 각을 보는 저는 싱글벙글 게임을 설치하려고 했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서든어택 2의 기록을 경신한 게임이 한국에서 또 탄생했으리라고 말이죠. 물론 그 전에도 일주일 만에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게임이 있긴 합니다만 그건 이제 게임 외적인 논란거리로 인해 망했다면 클로저스는 그냥 순수하게 노잼이라는 이유로 망했어요. 마치 요구르팅이 개쩌는 OST를 남기고 사라진 것처럼 기가 막히는 퀄리티의 클로저스 애니메이션만을 남기고 말이죠. 물론 붕괴 스타레일 1.1 패치와 겹쳐서 출시했다는 명예로운 죽음을 당하긴 했지만 사실 저는 이 게임이 출시한지도 몰랐고 각종 논란이 되었는지도 몰랐습니다. APK를 구하긴 했는데 리뷰야 이미 많은 분들이 올려놓았을 테니 오늘은 게임 내적인 부분보단 게임 외적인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클로저스 RT의 개발사인 나딕게임즈에게 돈줄이 될 만한 곳이라곤 10년 전에 출시하여 근근히 버티고 있는 클로저스 단 하나뿐입니다. 나딕게임즈의 재무제표를 보면 21년에 순이익이 마이너스 16억인데 22년에는 마이너스 48억으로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22년 12월 31일 기준으로 결손금이 무려 100억을 달성하였죠. 단순히 말해서 적자가 100억인 셈입니다. 적자가 100억인데 순이익이 마이너스 48억이라고요? 암담하죠? 작년 말을 기준으로 해도 이 정도인데 게임이 철저하게 망해버린 지금의 피해는 재앙급에 가까울 겁니다. 현재 나딕게임즈가 자본 잠식에 들어갔을 것이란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 정도니까요. 이 클로저스 RT는 단순히 돈만을 보고 추진한 게임이 맞긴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회사의 명줄을 이어줄 게임이기도 하죠. 무슨 게임이 롤처럼 메가히트를 친 게임도 아니고 클로저스 1, 2를 장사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회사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프로젝트 B라는 이름 하에 클로저스 감성으로 약간 소울라이크 느낌의 콘솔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IP의 가치와 회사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선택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볼 수 있죠. 성공만 한다면요. 클로저스 RT는 사실상 이 프로젝트 B를 위한 자금줄 역할에 가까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독립적인 작품으로서 출시를 하려고 했다면 적어도 이렇게는 내놓지 않았겠죠. 클로저스가 팬들도 좀 있겠다. 요즘 뭐 모바일 게임으로 대충 이쁘게 만들어서 가챠 좀 넣어두면 수익률도 장난이 아니겠다. 일단 돌아가긴 하니까 빨리 내놓자, 이런 느낌으로 출시된 게 아닌가 싶죠. 지금 딱 아키에이지2 개발을 위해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아키에이지 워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캐시 카우의 역할을 해줄 게임이 7일 만에 망해버렸으니 프로젝트 B의 개발에도 분명 차질이 생겼을 겁니다.
덕분에 지금은 뼈를 깎는 구조조정까지 단행하고 있죠. 사실 이 사형 선고는 많은 의문이 남습니다. 물론 게임이 미완성인 채로 이상하게 출시된 것도 맞고 붕괴 스타레일과의 경쟁으로 명예로운 죽음을 당한 것도 맞습니다. 구멍투성이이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이 아주 손을 못 댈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부족한 개발 인력과 높으신 분들의 압박이라는 콜라보레이션으로 출시된 미완성 게임이 클로저스 RT가 처음이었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거기에 클로저스의 성우가 게임을 홍보한 지 24시간도 지나지 않아 서비스 종료를 선언한 것을 보면 너무나도 급작스럽게 종료를 선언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고칠 의지가 없는 건지 고칠 돈이 없는 건지 아니면 둘 다인 건지 모르겠군요. 기사에 의하면 이용자들의 눈높이를 맞추기에는 턱없이 부족했다는 점을 인지했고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 서비스 중단을 결정했다 라고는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여러가지 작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댓글이나 블라인드를 통해 도는 각종 루머들을 보고 있으면 팩트 여부를 떠나서 사내 분위기가 얼마나 흉흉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처참하게 7일 만에 문을 닫은 클로저스 RT, 개발사의 미래가 걸린 Project B, 현상 유지하는 것만 해도 다행인 10년차 게임 클로저스. 과연 앞으로 개발사인 나딕게임즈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